경기도 어린이박물관이 첫 돌을 맞이했습니다. 1년밖에 되지 않았지만 세계 100대 박물관으로 손꼽히는 날도 머지않아 보이는데요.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어린이 전문 박물관으로 빠르게 자리 잡고 있다는 평가입니다. 최지현 기자입니다.
지난해 9월에 문을 연 신생박물관인 경기도 어린이박물관. 40여일 만에 관람객 10만 명을 돌파한 데 이어 올해 6개월 새 무려 33만여 명이 다녀갔습니다. 개관 1년, 경기도 어린이박물관에 대한 관심은 해외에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.
最主要是想达到我们中韩两国一个为儿童将来未来事业的发展，包括我们对儿童这个各方面能力的一个培养、相互交流和学习共进的一个目标。
중국 북경과 상해뿐 아니라 서안에서도 경기도 어린이박물관을 모델로 한 어린이박물관이 문을 열 예정입니다. 세계 100대 박물관 진입도 점쳐지고 있습니다.
입장객 수로 그 순위를 정하는 아트 newspaper에 저희가 지금 100대 박물관을 목표로 하고 있어요. 근데 70만 정도 되면 뭐 충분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
도 어린이박물관은 관람객 70만 명 유치를 목표로 이를 달성한다는 구상입니다. 개관 1주년을 맞아 경기도 어린이박물관에서는 아이들의 상상력을 북돋을 수 있는 기획전시 등 다양한 행사를 마련했습니다. 일본과 중국 등 세계 7곳의 결혼 이주 여성이 선생님이 돼 민속문화를 체험하게 하는 프로그램과 고 백남준이 작품을 만들기 위해 사용했던 도구를 찾는 등의 전시가 이색적입니다.
일본 선생님이 직접 일본에 대해 문화를 설명해 주시니까 더 진짜 일본의 민속놀이를 잘 체험해 보는 것 같고 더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.
불과 1년, 경기도 어린이박물관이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어린이 전문 박물관으로 빠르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지뉴스 플러스 최지연입니다.